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아티스트 임영웅님 아침 영상 소식 되겠습니다. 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마이 리틀 히어로, 또 신곡 모래알갱이, 그리고 최근 이 빌보드 차트 진입 이야기까지 제가 정말 많은 이야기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여기에 대한 부분을 제가 후반부에 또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엄청난 쾌거 소식 뒤에는 이 영웅시대 분들의 활약이 엄청나게 돋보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혹시 그 소식 알고 계십니까? 약간 여담이긴 하지만 지금 이 장마철이 굉장히 지금 북상하고 있고 또 나아가서는 일요일부터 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본격적인 장마비는요, 일대 지역마다 일순간적인 엄청난 비가 쏟아붓는 집중호우가 이 온난화 현상 때문에 많아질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일요일부터 시작되는 장마철, 아시다시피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마이 리틀 히어로 마지막 편이 방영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자, 하지만 그만큼 또 따지고 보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마이 리틀 히어로 덕분에 지금 이 장마철 걱정되는 비 피해 이러한 것들이 좀 잘 비껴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특히 이 엄청난 장마가 지나가고 나면요, 올 여름은 엄청 무덥다고 합니다. 이 무더운 여름 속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콘서트, 전국 투어 콘서트 진행된다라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요번 주 일요일 마이 리틀 히어로 마지막 방송편을 통해서 무언가 힌트 조각을 수호씨가 분명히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올 2023년을 이렇게 그냥 보낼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신곡 발표와 예능, 단독 예능까지 이렇게 공개가 된 마당에 분명히 여름 이후 최소 추석 때 또는 연말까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엄청난 빅 이벤트가 또 공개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런 기대치 때문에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관련된 영웅시대 분들에 관련된 이야기가 정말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아티스트 임영웅님 덕분에 그나마 현상 유지를 할 수 있었던 대기업 CJ ENM, 많은 악재가 겹쳤지만 다시금 힘을 내고 있다라고 전달해 드렸는데, 특히 최근 CJ ENM이 1조 원이라는 엄청난 규모의 돈을 투자하면서 다시금 회생이 되는 게 아니냐, 주가도 다시 올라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하다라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 SBS 뉴스 방송 프로그램에도 티켓값을 비싸게 받더니 국민영화관이라고 불렸던 CGV에 충격 사태가 닥쳤다. 대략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8,000원 정도였던 영화 티켓값이 2배 정도 오른 15,000원까지 치솟게 되었다. 코로나가 끝나게 됐지만 관람객들은 OTT, 유튜브 등을 보면 봤지 이렇게 비싼 티켓값을 내고 방문하지 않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가 끝났음에도 점점 발걸음이 끊겨 결국 4분의 1 수준으로 쪼그라들었다. 그러다 보니 CGV가 3년 넘게 적자 행진을 이어가는 중이죠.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clears throat> CGV 영화 파워 엄청났지 않습니까? 엄청난 사람들이 몰리게 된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CGV 파워, 정말 굉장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 CGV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도 지금 제가 딱 클릭해서 보여드리는 이 블로그 내용이 딱 눈에 들어와요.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바로 2023년 3월 9일 날 직접 아나운서분이 작성한 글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당시 때 아나운서분조차 임영웅님의 I'm Hero The Final 용산 CGV 스크린에서 상영관을 관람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을 정도예요. 심지어 영웅씨는 우리 집의 영웅이다. 저보다 우리 어머니에게 더욱 효도하고 있는 막내 아들이다. 그래서 3년 전 2020년도 임영웅님의 클라비스 광고 촬영장에서 이렇게 임영웅님을 실물로 영접하고 추억으로 찍었던 요 사진까지 아나운서분이 공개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참 더 놀라웠던 것은 그만큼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CGV 파워가 막강했다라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적자 구조를 면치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티빙과 같은 OTT 또 유튜브 한 달에 10,000 얼마면 한마디로 15,000원 정도 하는 영화 티켓값이면 한 달 내내 볼 수 있는 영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지금 티켓값이 저렇게 비싸니 힘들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 CJ ENM 측에서는 이 자금난으로 인하여 티빙에서 오히려 600억 원을 조달받게 됩니다. 모회사인 티빙에서 오히려 이렇게, 자회사인 티빙에서 모회사인 CJ ENM에 600억을 올려버리게 되는 상태가 다가오게 된 것이죠. 그만큼 CJ ENM이 지금 쉽지가 않은 상태다. 1조 원을 융통하긴 했지만 그것조차 유상증자의 형태로서 지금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CGV를 통한 I'm Hero The Final 흑자, 그리고 임영웅님과 함께했던 전국투어 콘서트 등 사실 CJ ENM 측에서는 애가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2집 앨범이 진작 발매가 돼서 전국투어 콘서트와 다시 한번 CGV 영화, 나아가서는 티빙에서 콘서트 실황까지 1집 때 했었던 걸 그대로 반복하기만 해도 수백억 원의 흑자를 받아들일 수 있었을 것인데, 지금 그것을 오히려 자회사인 티빙에서 조달받아야 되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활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엄청난 격차를 대기업에서조차 체감할 정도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유튜브에서도 어마무시합니다. 요번에 공개된 신곡 모래알갱이의 커버 영상들이요. 지금 보이십니까? 리뷰도 하고요. 커버 노래도 부르고요. 지금 이런 영상들이 하루에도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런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모래알갱이 파워가 많은 유튜브의 흐름, 판도를 새로 바꾸고 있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렇게 굉장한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막강하다 보니까 이것이 참 선한 영향력으로 번져도 모자랄 마당에 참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가 퍼지기도 합니다. 지금 이 위에 영상 보이십니까? 임영웅이 숨기고 있는 끔찍한 비밀. 참, 썸네일도 가관인데요. 글자 제목은 더 가관입니다. 임영웅의 크고 나쁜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한밤중에 매니저에 의해서 발견됐다. 팬들도 임영웅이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 매니저는 부끄러워하고 아마 떠날 것이다. 너희들이 떠나야 되지 않겠니? 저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놈의 베트남 가짜 뉴스들, 너희들이 떠나야 되지 않겠니? 야, 정말 이거는 좋은 내용을 가지고 가짜 뉴스를 해도 황당할 마당에 지금 저게 야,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옵니다. 헛웃음이. 물론 이제 저런 가짜 뉴스들, 대놓고 말하는 저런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들은 많은 영웅시대 분들, 유튜브로만 임영웅님을 응원하는 분들조차 아주 냉정하게 분석하실 수 있는 단계가 되어서 다행히 조회수가 많이 낮은 상태입니다만, 저렇게 한국말을 제대로 못하는 허접한 가짜뉴스만이 아니라 굉장히 수준 높은 가짜뉴스들도 요즘 많이 쏟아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여전히 유튜브로만 임영웅님의 소식을 접하는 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헷갈려하고 계시고 많이 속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참 그런 모습들을 보면 안타깝지만 그런 채널들이 하루에도 수십 개가 생겨나고 수십 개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또 이름도 다 바꿉니다, 채널명을. 그러니 이럴 때일수록 우리 임영웅님의 영상을 잘 소비하셔야 되겠다. 수호씨의 영상만 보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다만 적어도 저런 가짜뉴스들을 보지 않아야 안티들에게서 말이 나오지 않은 것은 물론이거니와 안티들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제 안티들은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문제는 저런 가짜 루머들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힘들게 하고 임영웅님을 잘 모르는 일반인들에게 안 좋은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clears throat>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유튜브 내에서의 모습은요, 굉장히 또 뜻깊게 보여지고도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자, 여행가 제이라는 유튜버가 있어요. 이 여행가 제이라는 유튜버가 최근 4일 전에 올렸던 영상이 많은 영웅시대 분들에게 화제가 돼서 수호씨 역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 여행가 제이가 누구냐면 구독자가 무려 58만 명이고요. 영상의 조회수도 억 단위입니다. 억 단위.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죠. 영상도 많이 안 올려요. 뭐 일주일에 한 개 정도 올리는데 이 유튜버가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겪는 자신만의 경험과 이야기들이 많은 젊은 MZ세대들에게 큰 감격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신기한 건 이 유튜버가 최근 빠니보틀이라고 하는 역시나 여행 유튜버거든요. 근데 여행 유튜버 영상을 보면 구독자가 뭐 거의 200만 명에 달합니다. 177만 명이고 영상의 조회수도 4억 뷰에 다다릅니다. 엄청난 조회수를 가진 유튜버예요. 근데 보니까 이 김계란 씨하고도 최근에 촬영했었던 영상도 눈에 들어옵니다. 김계란 씨가 누구죠? 맞습니다. 바로 임영웅님과 건행체조까지 만들었었던 유튜버죠. 자, 그런데 이 유튜버 둘이 만나서 이렇게 식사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여행가 제이라는 유튜버 영상을 보면 자신이 이렇게 빠니보틀이라는 유튜버와 만나서 음식을 먹게 됩니다. 근데 서울에 있는 동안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어떤 말을 하느냐? 깜짝 놀랍게도 최근 만났던 사람 중에 우연히 임영웅님과 축구를 같이 했었다라고 합니다. 축구를 엄청 잘하셨던 기억밖에 나지 않고 사실 임영웅이라는 가수의 이 아우라라고 하죠. 보여주는 포스 때문에 차마 말도 걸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도대체 이 유튜버가 누군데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님과 축구를 했던 걸까? 자, 이 유튜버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면 평소에도 이렇게 좀 축구를 생활화하고 있구나. 유튜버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축구를 함께 하고 있구나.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유튜버가 많거든요. 그래서 아, 이 동호회 축구를 많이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는데 결정적인 장면을 수호씨가 이미 몇 주 전에 포착을 했었더라고요. 그게 바로 이 사진입니다. 제가 이 사진을 한번 공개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 주변에 모자이크를 쳤는데 여기 밑에 앉아 계신 분들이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 여행 유튜버가 함께 사진을 찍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임영웅님과 축구 한 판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 사진을 설명드리면서 당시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아무리 봐도 최근에 촬영된 임영웅님의 이 헤어스타일만 봐도 최근에 축구를 한 모습 같은데 이 주변 분들이 다른 동호회 분들인 것 같다. 근데 이분들이 도대체 누군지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여행 유튜버가 함께 임영웅님과 축구를 했던 거예요. 근데 참 놀라운 게 이 유튜버도 구독자가 58만 명이 넘고 함께 식사를 하는 유튜버도 177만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초대형 유튜버들입니까? 그런데 참 신기한 건 이들에게도 아티스트 임영웅이란 가수는 아우라에 눌려서 말을 걸지 못했을 정도로 굉장히 부담스럽고 슈퍼스타로서 보여진 존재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실질적인 임영웅님의 진짜 파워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임영웅님이 지금 유튜버와 광고계와 앞에 말씀드렸던 지금 이런 대기업들 CJENM의 CGV, 그리고 CJENM의 티빙, 그리고 대기업인 CJENM까지 정말 좌지우지한다라는 표현은 좀 오버하겠지만 그만큼 이 가수 한 명의 존재가 대한민국 사회 전반에 걸쳐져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대한 또 다른 쾌거 소식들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영웅님의 소식이 기사화돼서 나오는 내용 이외에도 수호씨가 각종 커뮤니티나 여러 방송 등을 통해서 전달드리는 내용도 많다라는 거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기사에 이런 내용이 올라왔어요. 수호씨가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던 CJ, CGV, 임영웅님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바로 대기업 CJ ENM이죠. 이 CJ ENM에서 CGV 산업에 1조 원을 투자한다.
신사업에 1조 원 투자를 한다. 제가 이 얘기를 아마 전달을 일찍 드렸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 더 중요한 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지금 이런 대기업의 전폭적인 지지가 결국 가수 임영웅의 콘서트 무비 또는 전국 투어 콘서트 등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통해서 새롭게 생산된 수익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겁니다. 이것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이 대기업들조차 움직이는 원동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온 겁니다. 이제는 CJ, CGV가 자본 확충과 함께 스포츠 등 체험형 라이프스타일 공간 사업까지 모색한다. 그러니까는 아시다시피 이 CJ나 CGV나 사실 임영웅님의 콘서트와 또 임영웅님의 콘서트 영화가 없었다면 안 그래도 많은 적자에 더 심각해졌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하지만 CJ가 전폭적인 1조 원이라는 막대한 돈을 들이면서 이제 회생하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CJ, CGV 관계자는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영화 관람객 회복세도 이어지고 있지만 4DX와 스크린X 등 특별관과 콘서트 실황, 스포츠 경기 등 대한 컨텐츠에 대한 수요가 더욱 증가하고 있다. 극장에서의 새로운 경험을 지속하고 미래 신사업 발굴을 통한 넥스트 CGV 전략을 추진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독특한 건 이렇게 체험형 라이프스타일 공간 사업, 스포츠 클라이밍까지 정말 다방면에 손을 뻗고 있는데 이 CJ가 빨리 살아나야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라이브시티부터 최근에 전달해드린 창동역의 서울 아레나까지 이 세계적인 슈퍼스타의 탄생을 지금 알리고 있는데 이 가수가 공연할 공간이 없다라는 거, 그리고 이 가수의 콘서트를 함께 협업하여 전국 콘서트를 이끌어준 CJ ENM이 힘든 상태라는 거, 빨리 이 악재가 호재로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더불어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티빙에서 보여줬던 콘서트 실황, 생중계, 그리고 VOD 굉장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임영웅님의 마이 리틀 히어로가 방영되고 있는 이 KBS와 이것을 또 서비스하고 있는 OTT 웨이브는 또 어떻습니까? 자, 이곳에서조차 어슷 썰기, 몸을 어슷하게 서서 썬다. 자, 근데 아시다시피 임영웅님의 이 어슷 어슷 써는 거는 할머님이 알려준 이야기죠. 결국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런 사소한 부분까지 웨이브 측에서 이렇게 재밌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웨이브라는 것도 SK라는 대기업 산하에 있는 OTT 서비스란 말이죠. CJ의 티빙이냐 아니면 SK의 웨이브냐 이런 식으로 지금 나뉘고 있는 상태인데 두 곳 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에게 이렇게 러브콜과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막강한 영향력이 실질적인 지표로 드러나고 있으니 대기업들에서 왜 임영웅이란 가수를 잡기 위하여 애쓰는지 충분히 느끼실 수 있는 대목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런 기사도 하나 올라왔어요. 오스템 직판 영업 내세워 글로벌을 공략한다. 임플란트 사업 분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령화로 인해서 임플란트 수요가 굉장히 기대받고 있다. 국내 임플란트 기업들의 시장 점유율 확대 경쟁이 더욱더 뜨거워지고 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임영웅님의 이름이 또 거론되고 있습니다. 보니까 이 가운데 이 많은 <clears throat> 이 엄청난 시장성을 확보하고 있는 임플란트 사업 중심에 있는 기업들이요, 적극적인 브랜드 마케팅을 통해 인지도를 높이는 전략을 펴고 있다고 합니다. 정경호 배우, 가수 김다현 양, 그리고 덴티스는 임영웅님을 기용해서 이렇게 엄청난 임플란트 사업에 적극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참 보면 가수 임영웅이란 스타의 이름은 정말 많은 곳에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음악계에서도 거론되고 있죠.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대기업들, CJ, SK, 그리고 각광받고 있는 임플란트 사업 분야까지. 가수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뻗치지 않는 곳은 현재 거의 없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만큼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영향력은 막강한 수준입니다. 자, 그 와중에 이런 기사가 하나 올라왔어요. 임영웅과 박서진 두 절친의 평행 경쟁, 뒷심을 발휘하나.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고 제가 봤더니 사실 많은 영웅시대 분들은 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이게 뭐 무조건 해야 하는 그런 권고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뭐 참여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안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는 이 네티즌 어워즈, 여기에서 이렇게 임영웅님과 박서진님이 나란히 6위와 7위에 랭크가 되어 있다. 기사를 읽어보니까요. 6월 네티즌 어워즈에서 활약하고 있는 임영웅과 박서진은 연예계의 대표 절친으로 유명하다. 두 스타가 속한 부문은 다르지만 현재 유사한 득표수를 보이며 평행 경쟁을 달리고 있다. 남자 가수상에 속한 임영웅님과 네오스타상에 속한 박서진님이 이렇게 절친다운 승부를 벌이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사실 뭐 이게 영웅시대 분들 사이에서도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고 참여하지 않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뭐 이거를 뭐 무조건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라는 거.
다만 말이 나와서지만 임영웅님과 이 박서진님의 인연은 사실 아침마당 때부터 과거 무명 시절까지 정말 많은 곳에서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다뤘다라는 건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는 사실이기도 할 겁니다. 특히 이 박서진님 같은 경우는 요즘 미스터 트로트에 출연하고 나서 미스터 로또 스핀오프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을 하고 있고, 임영웅님 같은 경우 과거 이 박서진님을 자신의 절친으로 뽕숭아학당 미스터 트롯 1의 스핀오프 방송 프로그램에 또 초대를 했었죠. 참 어찌 보면 이 무명 시절 때 있었던 인연이 정말 오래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서 박서진님 역시 임영웅님의 어떤 아성이나 유명세를 이용하려는 생각 없이 자신만의 실력으로 당당히 지금 미스터 트롯 2의 스핀오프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을 하고 있죠. 임영웅님 역시 누구의 유명세를 이용하거나 그의 아성을 활용하지 않고 무명 시절부터 켜켜이 쌓아온 자신만의 매력과 실력으로 승부를 봐서 결국 최고의 스타가 되어 있는 현재의 상태입니다. 어찌 보면 이 두 사람의 무명 시절 때의 모습들이 아마 굉장히 긴 역사로 남게 되지 않을까. 아시다시피 이렇게 트로트의 신이라는 또 고속도로 메들리 앨범까지 냈던 사이 아니겠습니까? 과연 이 두 사람이 어디까지 높이 갈 수 있을지 많은 팬분들의 시선이 굉장히 주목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과거 이 박서진 군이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부를 때 임영웅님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유튜브 채널 중에 과거 무명 시절 현장 스케치 영상 중에 나온 대목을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데, 박서진 군은 장구도 화려하게 치고 퍼포먼스도 굉장히 멋있는데 자신은 꼿꼿이 서서 노래밖에 부르지 않으니 뭔가 간단한 댄스라도 춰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연습해왔다라고 한 것이 임영웅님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이 설운도 선생님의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췄던 사랑의 트위스트, 댄스부터 여러 가지 임영웅님만의 매력을 이때부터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와서 보면 퍼포먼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퍼포먼스 엄청나죠? 그리고 박서진님은 또 반대로 장구를 내려놓고 자신의 오로지 노래만으로 또 미스터 트롯2에 등장해서 자신의 어떠한 가능성을 시험해봤단 말이죠. 어찌 보면 두 사람이 서로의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이제는 반대가 돼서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런데 임영웅님 역시 자신의 주특기는 목소리이자 노래에 집중시키는 마법이죠. 박서진 군 역시 자신의 노래 실력도 일취월장했고 이 장구를 치는 퍼포먼스, 대한민국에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지금 없는 독보적인 퍼포먼스죠. 결국 무명 시절을 함께 했었던 이 두 가수가 자신들만의 색깔을 찾아가고 있는 이 모습에 많은 팬분들이 응원과 감탄을 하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 더불어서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이 무명 시절 박서진님과 함께 했었던 다양한 행사장과 무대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때마다 제가 한 번씩 설명드렸던 이 임영웅님의 아주 그냥 든든한 조력자죠. 신정훈 대표님이 항상 곁을 함께 했고, 오죽했으면 박서진님도 신정훈 대표님을 잘 알고 있겠습니까? 결국 이 무명 시절 때부터 켜켜이 쌓아왔던 임영웅님의 이 행적들은요, 감출 수도 없는 것이고 이것을 포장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많은 업계에서 가수 임영웅님과 신정훈 대표님을 보고 저렇게 성공을 하면 시샘을 할 법도 하고 안 좋은 이야기를 만들어서라도 루머를 퍼뜨릴 법한데 그런 모습조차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무명 시절 최선을 다했고, 아, 저분이 가수 임영웅 씨 소속사의 대표님이시래. 와, 근데 매니저에도 함께 하시는 거야? 라는 평가. 나아가서는 임영웅님 역시 신정훈 대표님의 많은 분들에게 위로를 주자, 천천히 가더라도 제대로 된 가수가 되자라는 그런 형태의 마인드를 지금껏 이어왔기 때문에 그 어떤 구설수도 없는 가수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게 이미지가 너무나 선한 임영웅님이다 보니까 오죽했으면 이런 뉴스 방송 프로그램에도 임영웅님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자, 뭐 사실 이 정치인에 대한 이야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정치인들도 팬덤이 존재한다고 하죠. 그런데 이 팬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논설위원님이 뉴스 방송에 등장해서 임영웅님의 이야기를 갑자기 합니다. 뭐라고 했느냐? 그 팬덤은요, 그 스타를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임영웅, 영웅시대 같은 경우는 기부활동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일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BTS 아미 역시 얼마 전 대규모적인 행사가 있었는데 쓰레기도 없었다고 합니다. 서로 간에 위로하고 굉장히 모범적인 것이다. 이런 팬덤이 정치계에도 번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예를 들고 있습니다. 물론 뭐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 이것조차 정치계에 임영웅님의 이름을 거론하여 이용하는 거다라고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이용된다라는 부분조차 그만큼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사실 이 정치계에서조차 임영웅님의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최근에는 이 정치인들 사이에서 임영웅님의 노래를 부르거나 임영웅님의 노래를 가지고 막 뮤직비디오를 만든 인물들도 제가 볼 수가 있었어요. 일일이 제가 소개를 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그만큼 사회 전반적으로 아티스트 임영웅과 그를 응원하는 영웅시대라는 팬덤은 그 정도로 그 어디든, 어디에 속하든, 어디에 등장을 하든 대표적인 성공 사례이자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각계각층에서 최고 또는 대표적인 모범 사례를 이야기할 때 임영웅님과 영웅시대 분들의 이야기를 함께 쏟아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지 않다면 임영웅님의 이야기가 저런 곳에 등장할 이유가 없겠죠. 자, 이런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마이 리틀 히어로 마지막 편 방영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금방 주말이 다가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임영웅님의 앞으로의 행보, 또 임영웅님의 쾌거 소식 여기서 끝날 리 없겠죠? 제가 좀 더 추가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듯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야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임영웅님의 소식, 수호씨가 오늘 오전, 오후 연달아서 마구 전달 드릴 텐데요. 제가 중간중간마다 설명을 드렸고 커뮤니티 글로도 남겨드렸지만 오늘 저녁 9시에는 수호씨의 생일 기념 라이브가 있습니다. 나름 뭐 대단한 걸 준비하진 못했지만 또 소통도 하고 제가 또 새롭게 컨텐츠를 하나 고민하고 있어요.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임영웅님 이외의 영상들만이 아니라 수호씨만의 또 별도 컨텐츠를 지금 기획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한 공지와 의견도 좀 여쭤볼 겸 전달드릴 내용이 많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참석해 주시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스민 투표 활동 더불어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응원까지 함께 말씀드리며 우리 다음 영상에서 금방 만나요.